알고 보면 너무 쉬운 업비트 백만 원 이상 입출금. 오브스 홀더들을 위하여 실제로 메타마스크에서 업비트로 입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비트의 입출금 기준 백만 원. 업비트의 입출금 진행 시 트래블 룰에 의하여 백만 원 이하는 자유롭게 개인 지갑, 해외 거래소 상관없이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백만 원 이상의 경우에는 개인 지갑의 경우에는 업비트에 지원하는 다섯 개의 지갑의 개인 주소로 등록을 해야 하며 해외 거래소의 경우에는 업비트에서 지원하는 거래소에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해서 업비트 계정과 일치해야만 합니다. 업비트에 등록 가능한 개인 지갑 종류. 업비트에서는 현재 다섯 가지 개인 지갑 종류만 지원을 합니다. 따라서 백만 원 이상 금액의 코인을 지원하지 않는 개인 지갑에 보내려면 업비트에서 바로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때는 업비트가 지원하는 해외 거래소에 보낸 후 해당 거래소에서 다시 개인 지갑으로 보내야 합니다. 업비트에서 지원하는 다섯 개 종류의 개인 지갑을 등록한 후에는 해당 지갑에 한하여 백만 원 이상의 코인도를 한 번에 업비트에 입출금할 수 있습니다. 업비트의 개인 지갑 주소 등록하는 방법. 피씨에서 업비트 홈페이지로 가서 로그인을 합니다. 우측 상단 영역에서 엠와이를 클릭해서 마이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개인 지갑 주소 관리로 들어가면 주소 등록을 클릭합니다. 개인 지갑 종류를 선택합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바로 백만 원 이상 입금하는 방법. 해외 거래소에 등록된 계정 정보와 업비트 계정 정보가 일치할 경우에는 입출금 금액 제한 없이 백만 원 이상의 금액도 해외 거래소와 업비트 간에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이때 해외 거래소는 업비트가 지원하는 가상자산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백만 원 이상 입출금이 가능한 해외 거래소는 입출금 지원 가상자산 사업자 리스트를 보면 해외 거래소 중에서 백만 원 이상 입출금이 되는 곳으로 오케이엑스, 바이빗, 바이낸스, 에이치티엑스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출금을 할 때도 금액 제한 없이 백만 원 이상 금액도 보낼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해외 거래소에서 케이와이씨 고객 확인 절차를 끝마친 상태여야 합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등으로 인증 절차를 마친 상태여야 계정 정보를 업비트가 확인할 수 있을 테니까요. 업비트에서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으로 보내는 방법. 바로는 안 됩니다. 백만 원 미만일 때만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백만 원 이상일 경우 해외 거래소를 경유해야 합니다. 업비트는 비트코인을 보관할 수 있는 개인 지갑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백만 원 미만이면 보낼 수 있지만 백만 원 이상의 비트코인은 개인 지갑에서 업비트로 입금과 출금이 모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업비트에서 개인 지갑으로 백만 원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내려면 업비트에서 해외 거래소로 보낼 때 해외 거래소는 업비트가 지원하는 가상자산사업자 브이에이에스피 등록이 된 거래소를 써야 합니다. 가급적 규모가 큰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또는 바이비트를 추천합니다. 업비트로 입금할 때는 위에 순서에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오브스를 메타마스크에서 업비트로 입금해보아요. 백만 원 이상의 오브스를 메타마스크에서 업비트로 보내려면 업비트에 본인의 메타마스크가 개인 주소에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등록되어 있지 않아도 걱정 마시고 다음 차례대로 등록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업비트의 지갑 등록. 피씨 왼쪽 상단의 My를 클릭하세요. 저의 개인 주소가 코라벨의 이름으로 등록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소 등록을 클릭하세요. 메타마스크를 클릭하세요. 이후 피씨에 등록된 메타마스크와 연결됩니다. 메타마스크와 연결 후 업비트의 지갑 등록을 완료하세요. 업비트에 입금하는 방법. 업비트 입출금을 클릭하세요. 오브스를 선택하세요. 별표의 입금 주소를 선택하세요. 체크된 입금 주소를 복사하세요. 메타마스크에서 업비트로 출금하기. 표시된 이더리움 체인인지 확인하세요. 수십 번 확인하세요. 이더리움 체인 여부를 확인하셨죠? 체크한 보내기를 클릭하세요. 업비트에 등록된 주소인지 꼭 확인하세요. 토큰 보내기에 업비트에서 복사한 입금 주소를 붙여넣기 하세요. 자산에 보내고자 하는 오브스 수량을 기입하세요. 이때 메타마스크에 이더리움 가스비가 있어야 합니다. 마무리 다 끝났습니다. 이제 업비트에 입금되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업비트는 현재 오브스의 경우 이더리움 체인만 지원을 합니까? 이다. 폴리곤 체인 언제쯤 해줄런지 돈이 안 되니 안 해주겠죠. 이에 오브스 입출금은 꼭꼭꼭 이더리움 체인 여부를 메타마스크에서 확인하고 입금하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업비트의 경우 비트코인 관련 지갑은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투자하시는 분의 경우 향후 업비트에서 출금을 하기 위하여 꼭 해외 거래소에 케이와이씨 인증 등록을 해놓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